나오노 괜찮아.
먼저 갑니다.
저차 왜 저라노?
뭐고?
우회전 시 사람이 있으면 잠시 멈춰주세요.
아, 뭐하노? 아, 운전 진짜 깝깝하게 하네. 아,
저차 왜 그러노, 저차!
이 뭐고 또? 이거 어디서 들리는 건데?
우회전 시 잠시 멈추고 보행자가 없을 때 우회전해주세요.
아, 바빠 죽겠는데.
왜 이카노? 왜 나오노? 사람이 다 건널 때까지 멈춰주세요.
아, 우회전 시 잠시 멈춤.
우회전할 때 꼭 멈춰주이소.